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요즘 같아서는 세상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 세상이 어디로 갈지 그 큰 방향을 모르겠다는 말은 아닙니다. 세상은 뭐 어떻게 가는지 우리가 기독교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저와 여러분이 겪고 있는 우리의 조국에 대한 난감함, 이 세상에 대한 난감함은 이전에는 전혀 생각하지 못한 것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모든 틀이 다 허물어져가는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좀 더 낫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만 좀 암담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연세가 드신 분들도 이런 상황은 처음이라고 하시는 것을 우리가 듣습니다. 요즘 세상에 대해서 특별하게 참 무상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게 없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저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지 않는가. 예, 그렇죠? 예, 끝까지 남는 게 뭔가? 아, 뭐 모든 것들이 다 흔들리는 이 시대에 변하지 않고 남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 한편 이런 이런 위기는 우리의 믿음을 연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에 거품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 거품이 좀 걷어내지고 이런 위기의 때, 이런 어려움 때에 우리의 믿음이 거, 거품이 걷어내지고 진리의 말씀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위기는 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이 순간도 위기입니다만 위기를 감당하는, 위기를 맞고 있는 우리의 자세와 태도는 더욱 중요할 것입니다. 광풍 가운데서 제자들이 놓쳤었습니다만 광풍 가운데서도 우리는 주님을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배웠습니다. 광풍은 주님께서 다스려야 잠잠해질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운 때 하나님 앞에 더욱더 깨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합해서 선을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에 의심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는 그 당시 교회 안에 싸움과 다툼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 문제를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였다라는 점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야고보가 교회 안에 싸움과 다툼이 있다. 일종의 말하면 그 교회들은 다 초, 초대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세기에 있는 교회들, 뭐 다 초대교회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흔히 우리 기독교인들은 초대교회를 우리가 본받아야 할 교회의 원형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들은 기독교 역사적으로 볼 때 가장 진리에 가깝고 가장 뜨거운 열정과 헌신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초대교회를 본받아야 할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초대교회가 완벽했던 것은 전혀 아닙니다. 초대교회들은 외부적으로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 뭐 사실 우리 교회들은 별로 어려움이 없죠. 하지만 이 뭐 외부적으로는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어려움을 그 당시에 겪고 있었고요. 내부적으로도 상당히 큰 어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무슨 문제 있었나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긴 했는데 출신 배경이 달랐던 것이 큰 어려움이 있었어요. 예? 예수님 믿는 사람 가운데 유대인으로서 예수님 믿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전혀 유대인이지 않은 이방인들로서 예수님 믿던 사람들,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이 함께 있었기에 굉장한 늘 문제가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 외부적인 문제는 무슨 문제가 있었나요? 영지주의라고 하는 아주 일 세기를 휩쓸었던 그 이단이 어마어마하게 커다란 어려움을 주고 공격을 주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세상 권세는 어땠나요? 로마 권세가 그 당시에 일 세기 초에, 일 세기 때 그렇게 뭐라 그럴까요? 교회 우호적이었었던가요? 어마어마한 핍박과 압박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적으로 볼 때 가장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런데요, 초대교회는 그런 어려움과 도전 가운데서 생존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생존했을 뿐 아니라 부흥했어요.
그러면서 초대교회는 참 우리가 본받아야 할 교회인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들 안에 문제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들 안에서도 싸움과 다툼이 있었습니다. 오늘 야고보가 지적하는 문제는 바로 그 문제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시드니영락교회 하나님께서 지금 저희들에게 많은 평안을 주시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십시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교회 안에 싸움과 다툼이 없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모르지 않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싸움과 다툼 속에 지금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초대 교회들 속에서도 싸움과 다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의 싸움과 다툼은 항상 해롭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싸움과 다툼은 항상 해로워요. 긍정적인 면이 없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항상 해로운 교회 안에서의 싸움과 다툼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싸움과 다툼의 원인이 뭐래요? 일 절 말씀에 뭐 때문에 일어난다 그래요? 정욕, 정욕 때문이다. 그 앞에 보면 싸우는 정욕, 개역성경에는 싸우는 정욕 때문에 교회 안에서 싸움과 정욕이 일어난다. New Living Translation 영어 성경에는 이 요 싸우는 정욕을 evil desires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 번역이 좋은 것 같아요. Evil desires, 악한 욕망들. 악한 욕망들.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싸움과 다툼만이 아니라 모든 싸움과 다툼에는 뭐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악한 욕망들이 있기 때문이다. 맞죠? 정확합니다. 모든 싸움과 다툼은 더 많이 가지려고 하기 때문에, 더 높아지려고 하기 때문에, 더 인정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이런 나의 욕망들에 붙들려서 채우려고 매달릴 때 거기에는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두 가지 질문이 또 생겨요. 그럼 목사님, 모든 욕망은 다 악한 겁니까? 모든 충돌은 다 악한 욕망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까? 진리를 순수하게 붙들고 지키려는 열망 때문에 일어나는 충돌도 악한 욕망 때문입니까? 라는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그렇지는 않습니다. 좋은 예가 있어요. 무엇이죠? 루터의 종교개혁 같은 겁니다. 루터가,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당에다 성경에 근거해서 그 당시에 카톨릭이 보이고 있는 문제점 구십오 개를 붙였을 때 악한 욕망 때문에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기독교 신학자들이 적어도 루터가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기를 돋보이게 하려고 그랬던 것은 아니었다. 순전한 마음으로 성경의 진리에 비추어서 그런 마음으로 한 것이었다. 자, 그렇게 해서 피할 수 없는 충돌이 어마어마하게 생긴 것을 알고 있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피할 수 없는 충돌까지 다 악한 욕망에서 나온 것은 아니다. 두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두 번째 욕망에 대한 질문은 이게 좀 더 실질적인 차원을 가집니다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한 인생을 살라고, 행복한 인생을 살도록 주신 좋은 것들을 누리고자 하는 것도 악한 욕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상당한 좀 균형이 좀 필요합니다. 일단 우리 믿는 사람들이 좋은 것을 누리는 것 자체가 죄일까요? 예? 뭐 믿든 믿지 않든 좋은 것들을 누리고자 하는 그 자체가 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것들을 누리고자 하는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고, 예, 죄가 아닙니다. 그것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좋은 것을 누리는 것을 기뻐하시고 좋은 것들을 공급하시는 좋은 것들의 공급자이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앞부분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책 일 장 십칠 절 앞부분입니다. 전반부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아멘. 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누구로부터 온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아버지로부터 온다. 다 위로부터, 아버지로부터 온다. 하나님께서 왜 그럼 좋은 은사와 좋은 선물들을 내려주시는 거죠? 왜? 왜, 왜, 왜 그 좋은 은사하고 좋은 선물들을 주시는 거죠? 가지고 있으라고요? 가지고 거의 모셔두고 있으라고요? 예, 그거 왜 주시는 거예요? 은사와 선물들을 왜 주시는 거예요? 잘 가지고 있고 거의 모셔두라. 그거 아니죠? 예? 그 좋은 것들을 누리고 활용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것들을 누린다는 것 자체에 문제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좋은 것들을 누린다는 것 자체에 문제가 있지는 않아요. 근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무엇이 문제가 된다고 말씀하세요? 사 절 말씀입니다. 예. 뭐가 문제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문제라 그래요? 세상과 벗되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벗이 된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세상을 친구로 삼는 것이다. 세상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세상과 짝하는 것이다. 이거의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예?
여러분, 좋은 것들을 누리고자 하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뭐가 문제라고요? 그러기 위해서 세상을 가까이 하고 세상과 친구가 되고 세상과 짝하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여러분, 세상하고 짝하게 되면, 세상하고 친구하게 되면 하나님은 어떻게 돼요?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사 절 시작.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예. 예. 세상을 가까이 하게 되면 하나님은 멀어진다고요? 그 정도가 아니에요. 뭐가 된다고요? 원수가 된대요. 예. 세상을 친구 삼으면 하나님은 원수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내가 세상과 벗이 돼서 세상의 좋은 것들을 누리려고 하면 할수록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들을 내 욕망을 위해서 희생시키기까지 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세상과 짝하면 짝할수록 다른 사람들의 행동도 밟게 돼 있어요. 다른 사람들의 행, 행복을 내 욕망을 위해서 소모시켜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면요, 세상과 짝하게 된다고 할 땐 두 가지를 놓치게 되는 거예요. 이웃을 놓치게 되고 하나님을 놓치게 됩니다. 율법을 요약하면 뭐죠? 율법을, 십계명을 요약하면 두 가지로 요약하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근데 세상과 짝하게 되면 누구를 놓치게 돼요? 이웃들을 놓치게 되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원수, 하나님과 예, 하나님을 놓치게 되고. 뭡니까? 세상과 짝하면 짝할수록 율법을 정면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거스르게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것들을 누리고자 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문제는 그 좋은 것을 누리려고 세상을 가까이 하는 게 문제라고 했습니다. 세상을 친구 삼으면 이웃들을 놓치고 하나님을 놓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인생은 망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도 붙잡고 하나님도 붙잡고 이 둘을 다 가지라는 유혹에 빠집니다. 하지만 오늘 둘 다 가질 수는 없습니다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세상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과는 원수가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악한 욕망들을 그렇다면 이것을 좀, 예, 억제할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치료제는 없을까요? 악한 욕망. 예. 성경이 이 문제를 가지고 여러 방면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악한 욕망들 다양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악한 욕망에 대한 아주 좋은 치료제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같이 보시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악한 욕망의 치료제 뭐예요?
겸손입니다. 겸손. 예, 악한 욕망에 대한 치료제는 겸손. 겸손이 바로 악한 욕망의 치료제입니다. 반대로 악한 욕망을 부채질하는 가장 밑바닥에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예? 겸, 예, 여러분, 악한 욕망을 부채질하는 가장 밑바닥에 뭐가 있다고요? 교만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만은 우리를 지독하게 자기중심적이게 만듭니다. 내가 볼 수 있고, 내가 만질 수 있고, 내가 상상하는 모든 것들을 나는 누릴 자격이 있다고 결론 내리게 만드는 게 교만입니다. 그 교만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이상으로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누리려고 하는 욕심을 부리게 만듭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이 뭐예요? 겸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 이런 나중심적인 욕망에서 우리는 풀려나올 수 있을까요? 겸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 나중심적인 욕망에서 풀려나올 수 있게 됩니다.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는 겁니다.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항복하는 것입니다. 겸손은 하나님만을 인정하겠다고 하는 자세인 것입니다. 겸손은 오직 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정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고백하며 나를 낮출 때, 그, 즉 겸손할 때 성령님께서 나를 장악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겸손하게 나의 보좌를 내어드리지 않는데 성령님이 내 자리를 밀어내고 비키라고 하고 강제로 뺏어가는 일은 없어요. 우리 성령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성령님이 신사이십니다. 결코 우리가 자리를 내어드리지 않는데 우리 자리를 뺏어가시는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나의 인생의 운전의 핸들을 내어드릴 때, 그때 성령님께서 그 핸들을 가지시고 나를 운전해 나가실 때, 그래야 나는 세상으로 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시편 이십삼 편을 오늘 예배 시간에 읽어드렸습니다. 첫 소절을 기억하십니까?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게 굉장한 고백이에요. 어마어마한 고백이에요. 다윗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 하나님 당신만 계시면 자기는 충분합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 시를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썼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 다윗이 어떤 상태에서 이 시를 쓴 거예요? 다윗은 왕으로서 모든 좋은 것들을 다 누려본 사람입니다. 예, 왕으로서 좋은 것들을 다 누려본 사람이에요. 근데 그 왕으로서 좋은 것들을 다 누려보니까 내가 부족함이 없더라. 내가 어마어마하게 가져보고 어마어마하게 높이 올라가 보고 장가도 여러 번 들어보고 그래 보니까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게 많이 누리다 보니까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 부족함이 없다 그래요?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목자가 되고 나니까 내 인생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윗은 이 세상이 유혹하면서 가지라고 하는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들, 좋은 것들에 대한 싼 대치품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경지를 깨달은 거죠. 경지를 어떨 때 깨달아요? 겸손할 때 깨닫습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이 경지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물론 사람들은 이 겸손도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낮추는 그 일을 할 필요가 없다는 그런 뜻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다윗은 자신을 그만큼 낮추었기 때문에 이 경지를 터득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이 경지를 알 수 없어요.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여호와께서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시고 나니까 저에게는 부족함이 없어졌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이 고백이 깊게 깨닫지 않게 된다면 어떻게 이해하시면 돼요? 나, 내가? 아, 내가 아직 겸손하지 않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틀리, 별로 틀리지 않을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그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내 인생이 충분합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덜 깨달으면 덜 깨달을수록 무슨 문제가 나한테 있다는 거예요? 겸손하지 못한 문제, 교만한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면 될 것입니다. 상당히 많은 문제들이 나의 교만 때문에 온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겸손은 나로 하여금 세상을 향한 악한 욕망에 끌려가지 않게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물론 그 말씀은 잠언서의 말씀을 인용한 것이긴 합니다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육 절 말씀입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조금 미묘한 차이지만요, 하나님께 겸손한, 교만한 자를 높이시지 않을 것이다, 교만한 자를 낮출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직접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물리치신다. 교만한 자는 높임받지 못할 것이다. 교만한 자는 낮춰질 것이다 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을 주어로 삼아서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물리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겸손한 자를요, 겸손한 자는 높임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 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 앞에서 낮추면 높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겸손할 때 세상의 악한 욕망에 끌려가지 않게 됩니다. 우리 모두 겸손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부분에서 주시는 말씀은 마귀는 어떻게 하라고요? 마귀는 어떻게 하라고요? 마귀는 무서우니까 슬슬 피하라고요? 아니, 마귀는 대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를 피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예, 마귀는 대적하라고 그랬어요. 이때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 세상 모든 것들은 무조건 마귀라고 보는 것은 또 조심해야 됩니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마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정반대로 마귀는 없습니다. 세상에 무슨 마귀가 있어요? 라고 하는 건 더 위험한 것입니다. 마귀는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죠? 마귀는 분명히 있어요. 예? 그리고 마귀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요? 반드시 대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씀하셨지 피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면 어떻게 된대요? 마귀가? 마귀가 어떻게 한다고요? 피한다고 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어떻게 한다고요? 같이 맞짱 서서 대들 수도 있겠지만 성경이 주시는 말씀 뭐예요? 우리가 마귀를 대적할 때 마귀가 어떻게 한다고요? 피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가까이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말씀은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악한 욕망에 붙잡힌 사람들은 이유가 있다 그랬어요. 악한 욕망에 붙잡힌 사람들은 무슨 이유가 있다 그랬어요? 왜 그래요? 세상을 가까이 하기 때문에. 악한 욕망에 붙잡히는 이유가 있어요. 세상을 가까이 하기 때문에. 세상을 가까이 하게 되면 악한 욕망에서 못 벗어난다고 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악한 욕망에서 못 벗어납니다. 반면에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면 갈수록 무슨 일이 생긴대요? 일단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대요. 예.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갈수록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 그래요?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아까 우리 같이 읽었어요. 야, 우리 일 장 십칠 절. 예? 온갖 모든 은사와 좋은 선물은 다 어디서부터 온다고요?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다. 좋은 것들은 다 어디서부터 오는 거예요? 다 하나님한테서 오는 거예요. 예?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것들이 있습니까? 그 출처를 끝까지 살펴보세요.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내가 얻은 게 아니에요. 땅에서 생긴 게 아니에요. 좋은 것들은 전부 다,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마귀는요, 좋은 것들을 전혀 갖고 있지 않아요. 절대로 갖고 있지 않아요. 마귀한테는 좋은 게 눈곱만큼도 없다 그랬어요. 예? 어느 정도 갖고 있는, 하나님은 뭐 백 개 갖고 있으면 마귀는 한 열 개, 그렇지 않아요. 예? 마귀는 하나도 갖고 있지 않아요. 영 퍼센트, 영 퍼센트. 좋은 것 갖고 있는 것처럼 거짓말을 하죠. 거짓말. 여러분, 예수님이 그, 그 시험 받았던 세 번째 시험을 기억하십니까? 세 번째 시험에서 뭐였어요? 마태복음에 나오는 세 번째 시험, 예수님이 받았던 세 번째 시험. 천하 만국 영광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이 예수님한테 네가 나한테 절하면 이 모든 천하 만국 영광을 내가 너한테 주겠다. 웃기는 얘기죠. 천하 만국 영광이 누구 건데요? 그게 마귀 겁니까? 마귀가 세상을 창조했어요? 마귀 거예요? 마귀 거라고 한다면 그렇게 말해도 이해가 되죠. 그거 거짓말이잖아요. 소위 말하면 뻥이잖아요. 자기 것도 아닌데 자기 것처럼 생각하고 자기 것처럼 여겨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쉽게 넘어가요. 천하만국 영광 보여주면서 나한테 절하면 이거 다 주겠다. 자기 것도 아닌데 자기 것처럼. 마귀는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것 가지고 자기 것처럼 뻥을 치는 게 마귀입니다. 마귀한테는 좋은 게 눈곱만큼도 없어요. 모든 좋은 것들은 다 어디서 오는 거예요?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될 때 우리 좋은 것들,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모든 좋은 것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고 그런 것들을 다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짜 좋은 것들을 얻고 싶으시죠? 두말하면 잔소리죠. 예. 좋은 것들을 얻고 싶으시죠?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성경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좋은 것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다 다시, 정, 다시 정리합시다. 세상 가까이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악한 욕망이 안 없어져요. 악한 욕망. 악한 욕망이 안 없어지고 있다고 한다면 무슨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세상을 가까이 하고 있구나. 자, 오늘 성경 말씀에 세상을 가까이 하게 되면 악한 욕망이 안 없어지고, 악한 욕망은 어디서부터 생긴다는 거예요? 나 중심적인 교만에서부터 온다. 나 중심적인 교만에서부터 오는 것이다. 나의 중심적인 교만으로부터 생기는 악한 욕망은 두 가지를 놓치게 만들었어요. 이웃들을 놓치게 만들고 하나님을 놓치게 만듭니다. 그 결과 오늘 일 절에서 말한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세상 가까이 하면 인생 망가진다. 예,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겸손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가까이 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자체가 복이고요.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모든, 하나님 갖고 계시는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옮겨지게 됐습니다. 자, 우리 한번 지난 주간 동안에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가까이 했는지 한번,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가까이 했는지, 내가 지난번에 어디다 많은 시간을 들였는지, 내가 지난번에 돈을 드린 곳이 어딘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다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 아마도 두 가지에서 아마 우리는 눈으로 볼 수 있는 척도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돈이고 하나는 시간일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가까이 했는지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 가까이 하면 자꾸 뭐가 안 떠난다고요? 악한 영혼, evil desires가 안 떠나요. Evil desires는 말미암아 무슨 문제가 생긴다 그랬어요? 이웃과의 관계가 깨지고 하나님과는 원수가 되고. 자, 오늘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좋은 것이 생깁니다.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온갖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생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부르셔서 주의 전에 나오게 하시고 함께 예배드리는 기쁨 얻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문제 뒤쪽에 하나님 아버지 나중심적인 교만이 자리 잡고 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웃 간의 관계가 깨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게 된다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정욕에 끌려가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갖 좋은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좋은 것들을 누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하나님의 좋은 것들을 받아야 고쳐지게 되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좋은 것들을 받아 이것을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끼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고쳐지는 것을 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